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원교육 수학 강사 정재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뭐 아무래도 제가 이 학년 수업을 지금 이제 외대부고 쪽에서 이제 삼 학년까지 그쪽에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머님들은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. 뭐 간단하게 제 소개만 하고 그리고 오늘 좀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이제 뭐 수통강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. 저는 이제 보통 외대부고 학생들을 지금 데리고 있는 학생들이 한 백오십 명 됩니다. 근데 그 학생들을 저는 다 이름으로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이제 혼자 수업하는 걸 되게 싫어하다 보니까 좀 학생들하고 티키타카를 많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제 이름으로도 모의고사를 출판한 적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대형 재수학원이랑도 연구소랑 이제 협업해가지고 문제 개발하고 검수하고 그런 일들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. 예, 수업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뭐 앞에서 뭐 담임선생님께서 말씀은 하시긴 했지만은 뭐 저는 이제 다른 걸 좀 포커스를 맞춰볼게요. 이번 구월 평가원에서 좀 이슈가 많았죠. 그래서 어, 인원수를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천오백이십 명이 수학 만점을 맞았습니다. 근데 어머님들 그거 아시나요? 올해 이제 서울대 입시에서 정시에서 총 몇 명이 들어가는지. 이번에 서울대에서 이제 새로운 과가 등장했는데도 정시에선 천삼백이십오 명밖에 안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요, 수학 백 점은 그냥 맞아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뭐 이거는 이제 전체 오답률인데 저희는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다면은 당연히 공부할 때면 백 점을 목표로 공부하는 게 맞다 보니까 이쪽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만점부터 일 등급 학생들의 이제 오답률을 대한 비율인데요. 어, 이제 일, 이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게 공, 이게 삼, 사, 오가 다 이제 수학원 수학투에 대한 부분인데요. 주관식인데도 오답률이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결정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수학원 수학투는 정말 낮아졌어요, 난이도가. 그리고 뭐 이제 비유한다고 치면요, 보통 이제 대치동 내신이 더 어렵습니다. 이제는 약간 그 정도 느낌입니다. 근데 미적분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객관식인데도 절반이 틀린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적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미적분이 너무 쉬워지면 이제 선택 과목별로 이제 그런 거 이제 뭐 신경도 많이 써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뭐 평가원 정도 그랬었죠. 그래서 평가원에서도 이제 아, 이 정도면 변별됐다라고 했다 보니까 이 정도 추세로 밀고 나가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수원수투 같은 경우 뭐 수능까지 보긴 해야 되겠지만은 수원수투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계속 밀고 나갈 거고 미적분 같은 경우는 조금의 변별력을 주긴 줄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미적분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문제들이 어떤 느낌이냐면 내용들이 다각적으로 섞이지 않고요. 그냥 한 가지 내용으로 들어가는데 부수적인 계산 부분이 좀 많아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예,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어머님들께 소개해드릴 수업은 딱 두 가지인데요. 어, 일단은 십이월 단기 특강입니다. 그래서 어, 아까도 오답률에서 보시겠지만요. 이게 미적분을, 이게 수학, 수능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뭐 스카이를 목표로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백 점은 맞아야 됩니다. 근데 미적분, 아니, 수학을 백 점을 맞으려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미적분 같은 경우는 뒷부분이 해결이 돼야 되다 보니까 미적분에 대해서 조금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, 미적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겨울방학에 바로 심화하는 게 조금 학생들이 부담이 되겠죠. 그래서 어, 저도 이제 십이월에 단기 특강이 들어가는데 총 칠 회로 진행됩니다. 그래서 십오, 십육, 십칠 들어가고 십팔 일에는요, 배운 부분에 대해서 질의응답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잠깐 쉬었다가 하루 쉬었다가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에서 금, 토, 일, 화수, 목, 금 이런 식으로 칠 회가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예 미적분을 배운 적이 없다라고 학생, 하는 학생들은 좀 따라가긴 힘들 겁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그냥 내용 정도, 그러니까 이제 일 회 정도는 공부해봤던 학생들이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때 같은 경우는 어, 좀 특징이라고 하면요, 수업을 제가 세 시간 수업하고요, 한 시간은 과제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. 아무래도 이게 금, 토, 일 그리고 화수목금 진행되다 보면은 학생들이 수업만 듣고 오는 건 좀 그렇잖아요. 배운 게 없다 보니까. 그래서 세 시간을 완벽하게 수업을 하고 대신에 수업 시간엔 테스트는 진행은 하진 않을 겁니다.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일에 배운 거에 대해서 한번 어 이제 복습 겸해서 이때 한번 테스트를 볼 계획이긴 한데, 어 이제 수업 시간에서는요, 한 시간 동안 이제 뭐 테스트 보거나 그런 건 없고 세 시간 동안 풀로 수업을 하고 한 시간 동안은 이제 정말 중요한 문제는 제가 수업 시간에 피드백을 주긴 하겠지만은 이제 웬만한 이제 계산적인 부분이나 좀 기억 살리는 데 도움되는 문제들을 다 풀고 귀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한 시간은 부족하다 그러면 조금 더 수업 끝나고서 제가 봐주고 어, 완성시키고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단기 특강에는 아무래도 기억을 좀 더 되살리고 좀 더 정확하게 공부하는 게 목적이 되다 보니까 이때는 뭐 기본적인 사 점이랑 뭐 준킬러까지는 도전하지만은 킬러 문제는 조금 배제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수업 다음에 제가 이제 겨울방학에 진행되는 게 이제 미적분 주 이 회 수업인데요. 그래서 십이월 이십구일 날 개강해서 월금 여섯 시부터 열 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겨울방학 때 이제 미적분을 한 번만, 아니, 이전에 한 번만 배웠다 그러면 단기 특강 한번 배-, 듣고 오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제 미적분을 한 두 번 이상 봤다 이렇게 하는 학생들의 대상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업 같은 경우는요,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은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풀어보는 것도 중요하진 하지, 중요하긴 하지만요, 가장 기본적인 건 그래도 기출이긴 합니다. 그래서 기출에 대해서 수업 내용이 기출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정도 들어갈 거고요. 기출 문제에 대해서 이제 유사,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같은 것들을 반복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게 사십 퍼센트 정도 구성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당연하게도 이제 뭐 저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고 학생들이 잘 되기 위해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수능 수학 백 점을 목표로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이게 수능 수학에 백 점 맞으려면 아까도 말씀, 말씀드렸듯이 미적분 뒷부분 그런 문제들 맞추려면요. 뭐 솔직히 뭐 그런 문제들 보게 되면은 뭐 강사 입장을 보게 되면요, 그냥 조잡합니다. 근데 그런 문제들이 이제 현실로 왔고 이런 문제들을 그냥 풀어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그냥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중요해집니다. 그러니까 그냥 암기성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은 절대 못 푸는 문제가 되고, 그냥 뭐 하면 되겠는데? 이런 문제로 이런 사고를 가지고서 접근을 하는 친구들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논리적인 좀 과정 같은 것들이나 좀 사고 과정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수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이제 문제별로 이제 글을 읽고서 이제 논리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는 건지 그런 거를 해석하는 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어 아마 주 이 회로 일월, 이월 하면은 십오 회, 십육 회 이 정도 나올 겁니다. 그래서 그동안 진득하게 이제 미적분을 한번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제 일 년 커리큘럼인데요. 그래서 겨울방학에는 미적분을 실력 심화까지 진행을 하고요. 이제, 어, 삼월 달부터는 이제, 어, 미적분이 이제 월요일로 빠지고 월금을 진행되는데 좀 분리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수학원 수학투 같은 경우도 금요일날 수업이 하나 개설될 거고요. 이제 그 삼월 달부터는 미적분이 주일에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학원 수학투 같은 경우도 다양하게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쭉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미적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내신도 있죠. 그래서 근데 삼 학년 내신이 그렇게 뭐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. 거의 어 이제 뭐 학교별로 조금은 차이가 있겠지만요. 대부분 학교 프린트도 대부분 다 수능 평가 문제들 아니면 수능 특강 이 정도 되다 보니까 당연히 수업 시간에도 다 다뤄주기도 할 거고, 내신 기간에는 추가로 내신 기출 모은 어 제가 이제 만든 문제 그런 이제 문제집이랑 그리고 이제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대해서 변형한 자료들을 다 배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 당연하게도 수능 특강 같은 경우는 중요한 문제는 수업 시간에 다 분석이 들어가니까 뭐 내신, 내신 대비가 뭐 별도의 수업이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수업 시간에 모든 거 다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으로는요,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삼월부터 매주 스물일곱 문제짜리 모의고사가 배부될 겁니다. 이거 배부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지금 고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를 보더라도 어, 지금 삼 학년 형식이랑 다릅니다. 왜냐면 삼 학년은 선택 과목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중간에 잘려 있어요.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적응을 안 하고서 이제 바로 뭐 유월 평가원 대비한다 이러면은 좀 어색해하는 게 좀 많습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십사 번부터 사 점이 시작됩니다. 근데 어, 삼 학년 같은 경우는 구 번부터 사 점이 시작돼요. 그러니까 구성이 다르다 보니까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매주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끔 해설지 다 붙여가지고 과제로서 이렇게 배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수능까지 어, 이제 수능까지 쭉 미적분하고 수학, 수학원이랑 수학투까지 모두 다 책임지고 이렇게 일 년 동안 커리큘럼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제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부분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제 어, 대형 재수학원들이랑 이제 협업하고 그런 문제 개발도 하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만들어가지고 뭐 구월 평가원이면 구월 평가원, 유월 평가원, 유월 평가원에 대해서 다 문제를 반영해가지고 다 실전 모의고사 다시 재구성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제가 예전에 출판한 모의고사인데요. 뭐 이 부분 한 번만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수능 평가원에 대해서 뭐 올해 이제 수능도 한번 보긴 하긴 하겠지만은 다 이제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다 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뭐 뒷부분은 뭐 이제 저한테 배웠던 학생들 수강 후기인데 뭐 이 부분은 제가 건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저 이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저는 지금까지 다원교육 수학 강사 정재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